이게 어떻게 봐서 자연스러운 거야? 근데 악투님은?
아니 엄마가 홍삼 준다고 잠깐 들어왔는데.
아, 이거 자연스럽지 않아요? 딱 보시면 좌우대칭에 제가 들어가서 완성을 이루었잖아요. 아름답지 않아요?
잠깐만, 이거 아무만 봐도 이상한데 이거? 이거
아니요,
아니, 그냥 이거는
왜?
이거는
예.
아니네? 이것도 아니네?
합리적이지 않잖아, 누가 봐도. <laughs> 이거 뭐 소파 하나 옮기겠어? 이래가지고. <laughs>
<laughs> 약간 자연스럽고 자식을 따라서 약간 아름답잖아요.
이것도 아니잖아.
세 명 다 이제 건물 바깥쪽에 있습니다.
아니네?
예.
뭐 바깥에 있다고?
네.
매우 지금 봐봐요. 이거 눈치 못 채셨잖아요.
아니
저걸 <laughs> 왜 못 치는.
저걸 왜 붙였지?
이 본관 건물 바깥쪽에 있습니다, 셋 다.
공간 건물 바깥이요? <laughs> 어디 있는 거지? 나 진짜 모르겠다? 이거
들어갈 수가 없잖아, 저기는.
아니 진짜 내가 볼 생각이 나네. 아니 진짜 못 봤어 순간적으로. 그래요, 쓰레기를 매번 수거해 가신.
예.
근데 뭐가 그거지?
옆.
이거.
자리가 <laughs> 진짜 자연스러운데.
<laughs> 아니, 혼모노를 못 알아보고 지금.
<laughs> 혼모노를 보내. 참트로 리얼 스토리 씨발.
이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.
<laughs> 근데 되게
아. 여기 좀 어둡네. 그 쓰레기통이.
아, 잠깐만, 씨.
아, 나이스.
아, 좀 어둡네, 저기가.
예, 아, 저쪽
아니. 살짝 그럴듯하지 않니? 은근히?
김게이는 참고로 정말 장소랑 안 어울리는 데 있어요.
김게이는 금방 걸리겠다.
저게 저기 있을 게 아닌데 이게 물에 젖은 상태에서 미끄러운 채로 잘못하면 저기 부딪혀서 머리 깨지거든.
버렸다고요?
일단 알려주지 마봐.
예, 아, 네네네.
왜냐면은 거기서 바뀌거든.
야, 좀 이따, 야, 좀 이따.
아, 그러네, 그러네. 바뀌네.
바뀐다, 바뀐다. 자, 지켜보겠습니다, 야외. 어, 뭐야, 이거.
지켜보겠다고요?
잠깐만.
야, 금방 걸리겠는데?
안녕하세요?
이거 괜찮은데, 게이야?
차라리 여기 있자.
어? 뭐가 움직인 것 같은데 잘못 봤나? 지금 숨죽이고 있는 새끼 누구야?
아, 와, 예리해. 정말 예리해.
<laughs>
아이씨.
숨 죽이고
아니, 왜 저 새끼를 못 찾는 거야, 도대체.
누가 봐도 물리법칙을 무시했어 보니까.
아이씨.
숨 죽이고 있는.
아이씨. 아, 너무해.
와, 저렇게 찾아내는 방법이 있구나.
아.
사람 심리를 쥐락펴락 하시네.
잠깐만요. 잠깐만요. 후진 좀 할게요. 따라라라라라.
<laughs> 여기 주차가 잘못됐어요. 아니, 뭐 언제 왔어 너는?
뭐 동물원인데, 서로? 야, 망했다, 우리.
아, 잠깐만. 야, 잠깐만.
야, 진짜 망했다, 이거.
야, 이거 김게인 나랑 같이 가자.
도망가.
같이 가자. 같이 가자. 여기 할래? 여기 할래?
방금 뭐가 움직였던 것 같은데, 밖에서.
여기, 여기, 여기. 좀 더 붙어봐. 평행, 평행.
예, 좀 더 붙어보세요.
야, 우리 보고.
좀 더 붙어보세요. 예, 좀 더 옆으로 붙어보세요. 예, 좀 더, 맞추기 쉽게, 예, 맞추기 쉽게 좀 더 붙어보세요.
<laughs> 아, 우리 들키고 있었어? 잘 있어라 이 새끼야. 나 먼저 간다.
야, 이 개새끼 밑에서 씨발 걸렸잖아, 이거.
난 안 걸렸다. 내가 이거 1분 버텨본다.
아, 이거 뭐냐?
내가 이거 1분 버텨본다.
아이, 꺼져. 야, 넌 꺼져 좀.
내가 이거 1분 버텨본다.
야.
자, 잠깐 있어봐. 앉아, 내가 너 진짜 자연스럽게 만들어줄게.
저는 나쁘지 않아. 일단 저는 대충 숨겨놨고.
오케이?
야, 골드.
<laughs> 뭐야, 한 분 어딨어요?
됐어. 이걸로 넌 안전할 거야. 이걸로 넌 안전해. 넌 안전할 거야.
또라이 새끼 저거.
꺼져, 이 새끼야! 이거 내 자리야. 야!
와, 탱커다, 탱커.
후진해.
아, 진짜.
쨍그랑.
은근히 잘 어울리나 보네.
아, 그런가? 이거 약간 디자인이 좀.
은근히 잘 어울리나 본데.
약간 나 같으면 통행에 방해돼가지고 걷어찼을 것 같은데.
<laughs>
<laughs> 이게 사무실이라는 게 좀 그렇거든.
아니해?
업무 효율이 중요하거든.
뭐야, 뭐 어디 있는 거야?
미친.
왜 못 찾겠지?
아,
미친놈.
오, 쩔어.
<laughs>
어디? 여기 아니야?
일단
완벽하고요.
밑에 씨발 씨발 병신아.
아, 맞다.
어디, 뭐. 뭐야, 이거야? 아닌데?
뒤에 있잖아, 뒤에.
어? 아이씨! 아니!
아, 좆됐다. 뭘 하든 간에 안 돼.
어디야? 어디지?
얘들아! 내가 니 있는 대로 갈게. 니들 있는 대로 가고 우리 퓨전하자.
저 지금 열심히 튀어다니고 있는데
뭔데?
뭔데?
밖으로 나가야겠다. 바깥인 것 같아요.
나와봐. 나와보라고!
아, 이거 아니네.
나와보라고! 아,
아, 너 꺼져.
얘 내가 있을게. 여기 내가 있을게.
어디지? 힌트 좀 주세요. 이거 바깥에 있나요?
됐어, 됐어, 됐어. 딱 됐어, 딱 됐어.
뭐야, 어디야?
좋아, 좋아. 김전의 시즌2다. <laughs> 좋아.
나머지 하나는 뭐야? 이건가 그럼?
<clears throat> 게임 도망갔어요.
아, 도망갔어요.
게임 갔어요. 벌써. 먼 길 떠났지.
아, 진짜 못 찾는.
게이야, 내가 너 살려줬다.
어.
우리가 너 살렸다?
<laughs> 난 너 살려준 거야.
어디야?
은혜 갚아야 된다.
저 마우스 지금 꾹 누르고 다닐 거예요. 어디지? 어디지?
알려도 모를 거예요. 지금 벌써 3번 지나쳤어요.
어우, 장전이 이걸.
이걸.
오,
어?
어?
<clears throat> 이걸.
초 남았다.
어?
주의력 결핍이 이걸.
어?
어?
피가 튀었을 텐데 이걸.
어떻게 쎄도 모르지?
맞았는데?
어?
<laughs> 악트님 뒤에 보세요.
뒤에 있는데? 뒤에 있는데?
아, 이거.
왜 봐도 모르지?
<laughs> 아, 진짜.
어예, 또 시간이 돌아왔구만.
아, 뭐야, 이게.
내가 술래인데 참고로.
아, 진짜. 아, 너무 웃겨가지고 눈물 나네 진짜.
이거 괜찮네.
<clears throat>
야야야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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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아, 예, 저 왔어요, 왔어요.
일로, 일로.
이보시오 친구들, 내가 술래일세.
너도 나랑 같은 생각했구나.
여기, 여기.
<laughs>
이거 방향 <laughs> 잘 맞춰야 돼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방향 중요하네.
방향이 이게 직관적이지 않아.
방향이 중요하네.
너. <laughs>
왜 또 콜라보 찍는 거야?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방향이 중요하네, 이게.
옆. <laughs>
<laughs>
야야야, 뭐냐, 니들 작품명이 뭔데 그래서?
오와 열.
우와, 열.
우아열? 우아열?
진짜
우와, 열.
예.
군필답다.
우아열?
오와 열.
<clears throat>
우아열?
우와, 열이다.
상당히 괜찮은데.
와, 아니야. 뭔 소리지? 아, 소리 들렸다.
뭔 소리야, 씨.
니가 낸 소리 아니야?
<laughs>
또 섀도우 복싱이 또.
또 시작했네, 저거, 씨.
<laughs>
아니, 진짜 소리 들렸어. 뭐가 부서지는 소리 진짜 들렸는데?
니가 낸 소리 아니냐고.
아, 그런가?
섀도우 복싱이 또.
<laughs> 또 시작했네. 저거 병 아니냐, 저거?
<laughs> 모르는 병 생겼어 얘.
아니, 들렸는데, 분명히?
이걸 못 보여드리고 넘어가다니.
아깝다 진짜.
예. 하지만 같은 자리이기 때문에.
지금은 알려줘봐야 이게.
예.
이제 니들이 뭘로 변하길래 참
좆됐다.
좆됐다.
궁금하다.
<laughs> 가자.
좆됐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대로, 그대로 맞춰요, 맞춰요, 맞춰. 맞춰, 맞춰.
왔어.
맞춰, 맞춰, 맞춰. 자, 그대로, 그대로, 그대로.
뭐지?
괜찮은데?
<laughs> 됐다, 됐다.
이게 어딜 봐서 괜찮아. 우리 자리는 똑같습니다 우리.
예. 괜찮은데요?
아니, 어딨어? 왜 나 못 찾.
<laughs>
<laughs> 오와 열이라는 게
우와, 열.
이게 제식 훈련이 잘 돼 있어 우리가.
근데,
자,
아, 좋아.
궁금한 건데, 혹시 내가 니들 지나갔니?
고등어가 3마리 10,000원. 고등어가 3마리 10,000원. 3마리 10,000원.
그럼 가까이 지나갔지.
자, 강고등어가 3마리 10,000원.
지나갔다고?
<laughs>
자, 강고등어가 3마리 10,000원. 어머니 빨리 데려가세요.
아닌데.
강고등어 3마리 10,000원. <laughs> 강고등어 3마리 10,000원. 강고등어 3마리 10,000원.
간고등어 세 마리다.
아저씨 강고등 얼마예요?
야, 이거 오늘 들어온 건데 지금 3마리 10,000원 드리고 있습니다. 이거. 개당 4,000원짜리. 야, 도망가, 씨발.
아이씨.
<laughs> 살 사람은 살아야지. 내가 보기에 이거 라운드는 이길 수 있어.
오케이.
<laughs> 도망가면.
오케이, 오케이. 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
<laughs>
죽어, 씨.
살았어, 살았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여기로 끌고 오는 거 아니지 설마?
저 죄송합니다.
아니.
죄송합니다. 저 반대로 왔어요.
<laughs>
어디 갔지?
저는 새로운 보금자리를 찾았거든요 지금.
2마리 7,000원.
양심적으로 움직이진 않고 있습니다 제가.
자, 강고등어 2마리 7,000원.
예, 저도. 예, 저도요.
골든헤어님 가까이 보이시네.
예, 저도 방금 지나갔어요.
지나갔다고?
예. <laughs>
빨간 사다리를 찾아. 빨간 사다리를.
내가 걔 안 죽어.
빨간 사다리를.
사다리?
빨간 사다리를.
아이씨.
아, 간고등어 진짜.
<laughs>